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현재 시간 6시 11분이고 지금 온도가 24.9도예요. 습도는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죠. 77%. 옥상에 올라왔는데 어저께 밤에 <laughs> 잠을 설쳤어요. 바람이 너무 부는 거예요. <laughs> 그냥 부는 게 아니라 그 바람 많이 불 때 나는 그 귀신 소리. 아우, 그래갖고 이 옥상에 이 차광막 여기 쓰러졌을까봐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히 다육이한테 쓰러진 건 아니고 여기 이쪽 부분이 바람이 심하게 부니까 많이 흔들거려 가지고 다 여기 화분이 밑으로 다 떨어지고 여기만 출렁출렁거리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잡아줬고요. 그리고 온 김에 애들 물도 틀어주고, 어저께도 그 창이 물러가지고 제가 갖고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잘못된 애가 있나 싶어가지고 왔는데, 로치는 <laughs> 어쩔 수 없이 노숙 아닌 노숙을 하게 됐어요. 로치랑 라울이랑 너무 젖어갖고 못 들고 내려갔거든요. 오히려 그래버리면 애들이 탈이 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여기 둘러보고 있는데 좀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요. 그나저나 지금 며칠 있다가 또 비가 건 일주일 연속으로 잡혀 있더라고요. 애들이 잘 견뎌줘야 될 텐데. 옥상에서 저랑 오래된 애들은 괜찮은데 들어온 지 그러니까 1년이 안 된 신입들이 탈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걔들 위주로 지금 엄청 살피고 있거든요. 아우, 이번에도 여기 창이 또 물렀어요. 여기 완전 <laughs> 썩었어요. 여기 안에서. 얘가 모나리자. 얘네 이제 애들은 제가 또 들고 내려가서 말려야 돼요. 지금 밑에 창만 지금 몇 개나 뽑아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가 몽실인데 여기가 약간 노란노랗해서 만져봤는데 물 찬 건 같지는 않고 색이 든 건가요?
혹시나 해서 꺼내봤는데 물 찬 건 같진 않아요. 물은 안 찼어요. 단단해요. 나 어딜 찍고 있어. <laughs> 여기 몽실인데 여기 노래가지고 물이 찼나 싶어서 얼른 꺼내봤는데 단단해요. 아직 얘는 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복덩이. 자구 많이 달고 있는 애인데 옆에 지금 노랗게 물이 찼거든요. 이게 얘도 그렇고. 그래서 얘도 뽑아서 말려야 이제 될 것 같아요. 뒀다가는 또 무를 것 같아갖고, 하도 창이 많이 물러서 이쪽 편으로 왔는데요. 여우가 그때 타가지고 엄청 보기가 싫었던 애인데 <laughs> 엄청 커졌죠? 커지긴 많이 커졌어요. 이쪽 편에 워아이니, 여기 위에 선반 워아이니가 있던 곳이었는데 여기 바람으로 떨어져서 괜찮아요. 밑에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들 얼굴에 <laughs> 흰 자갈돌이랑 흙이 좀 묻어가지고 좀 틀어주고, 제가 이때까지 보낸 아이들이 다 요렇게 검은 풀분에 있던 아이들이거든요. 요런 깡통화분이나 요런 밝은 풀분에 있던 애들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화분을 씻어 놨었거든요. 씻어 놨 걸 보니까 거의 다 요런 검은 풀분의 아이들이더라고요. 창, 그것도. 한 여름에 이 검은색 풀분이 햇빛을 받으면 뜨거워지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몰랐는데 제가 이렇게 화분 씻어 놓은 거 정리한다고 어제 이따가 <laughs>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갖고 전부는 아닌데 거의 대부분이 검은 풀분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laughs> 여기 아기창 크게 키우기 한다고 심어놓은 애도 물렀어요. 여기도 무르고 여기도. 여기 두 개 보이시나요? 갔어요. 얘가 폴리스카이랑 도감마리아. 이렇게. 얘도 제가 처리할 거고요. 여기 플분은 괜찮고 여기는 얘가 얘 꺼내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괜찮은, 여기 안쪽이 보이시나요? 약간 노로스름하죠, 여기. 얘도 정리할게요. 아이고, 이때까지 괜찮았는데 얘도 원종 마리아 헤인데 물 찼어요, 입장에. 얘도 데리고 가고, 여기는 괜찮은 것 같고요. 아레나. 아레나. 잠깐. 아도데스. 예, 비물 너무 많이 먹었는데 괜찮을려나 모르겠네요. 지금은 뭐 들고 들어갈 수도 없고 이제 안에가 포화 상태예요. 창들도 그렇고 막 개 데리고 한 개, 두 개 데리고 가는 애들이 지금 베란다 가득 차가지고 지금 말리고 있거든요. 물을 먹고 애들이 <laughs> 얘도 밑에 마른 하엽인데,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쳤죠? 하엽이 거뭇거뭇한 애들이 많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번에 물 먹고 등치를 키우긴 키웠는데 이제 날씨가 또 해가 쨍 뜨고 기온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얘들이 잘 견뎌줘야 될 텐데, <laughs> 걱정이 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없고 지네들이 자력으로 이겨내야 되는 것밖에 없어서 저는 요렇게 물 틀어주고 요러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어저께 비가 너무 세게 오는 거예요. 오는데 이제 그 바람까지 더해지니까 이 옥상에 이거 그늘막 걷어주고 내려올 거라고 후회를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밤에 잠을 설쳤어요. 설치고 날 밝아지자마자 5시 반부터 올라와가지고 근처 여기 차광막하고 여기저기 좀 <laughs> 부실한 거 좀 잡아주고 아픈 애들 대충 꺼내놓고 <laughs> 그리고 휴대폰을 켰거든요. 에휴, 이게 자연이 하는 일이라 인력으로 안 돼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가는 애들은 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요. 근데 다들 비 피해 없으셨어요? 아우, 저기 뉴스 같은 거 보니까 밑에 그냥 물을 저기 뭐야 비가 엄청 와가지고 그 호우주의보인가? 그게 여기도 내렸거든요. 인천도? 그게 막 여기저기 전국적으로 다 호우주의보가 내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비가 오늘부터 한 며칠은 괜찮더라고요. 비그림이 없는데, 그리고 온도가 30도가 넘질 않는데, 이 옥상은 30도가 넘어갈 것 같아요. 여기는 뭐 항상 <laughs> 고층이다 보니까, 온도는 높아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거는 조금 이렇게 저한테는 이득이긴 한데, 얘들 잘 있어줘야 될 텐데 아픈 애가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제가 빨리 발견하면 얘들을 이렇게 일부분이라도 건질 수가 있는데 아까처럼 팍 물러버려 버리면 제가 어떻게 <laughs> 손쓸 틈도 없이 애들을 보낸다고 해야 되죠? 그렇게 돼가지고 에휴, 풀은 어떻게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그냥 쑥쑥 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 요렇게 애들 무른 애들 <laughs> 들고 나와봤고요. 여기 담비는 그때 제가 봄에 보여드렸을 때 되게 예쁜 색감을 유지했던 애인데 얘가 다른 건 괜찮은데 요 밑에 얘가 2월달에 분갈이 해준 애거든요. 여기 거뭇거뭇하게 살짝 이상해가지고 제가 얘도 뽑아가지고 말렸다가 다시 심어줄게요. 그리고 심한 애는 빼서 버렸고요. 여기 약간 물은 약간 노랗게 이런 증상이 있어서 얘들은 이제 뽑아가지고 말려서 이제 다시 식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laughs> 오늘도 나왔지만 내일도 오늘 저녁에도 빠르면 오늘 저녁에도 여기 무른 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뽑아가지고 말려서 장마 지나면 심든지 뭐 그렇게 할게요. 노지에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상황에서 애들이 아프지 않기를 바라는 건 <laughs> 도둑놈 심볼까요? <laughs> 이렇게 애들 여기 차광막도 좀 있으면 이제 오늘 해가 또 반짝 뜬다고 해서 차광막도 저렇게 팽팽하게 당겨졌고요. 쭉 당겨졌고, 그리고 이따가 오후에 또 한번 더 올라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놓치고 간 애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 좀 심각한 애 있으면 카메라를 다시 켜든지 뭐 아니면 <laughs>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비가 많이 왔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집에 다육이들은 다 괜찮으시죠? 아무쪼록 비 피해 없이 무탈하게 올 장마 잘 넘겼으면 좋겠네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